반갑습니다. 악도오탄입니다. 요즘 진짜 본인 캐릭터를 세게 키우고 싶으면 채용해 볼 법한 세팅이 바로 본분과 고기동을 사용하는 본기동 세팅인데, 저도 본체인 블레이드를 이 세팅을 사용하고 있죠 지금. 그런데 옛날에 폰기동을 하다가 박제를 한번 당했었어요 제가. 그 이후에 정말 생각이 많았습니다. 예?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는 유튜브의 특성상 정말 나처럼 저처럼 사용하는 분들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나 때문에 세팅이 인식이 곱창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연습도 많이 했고 이렇게 저렇게 command도 수정도 많이 해가지고 지금은 정말 편하게 사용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뭐 command 세팅이라든가 그리고 팁들 이런 거, 그리고 뭐 메커니즘 이런 것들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예, 그럼 시끄럽고 보시죠. Let's get it! 먼저 이번 영상은 제가 어, 따로 대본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그냥 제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라서 자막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가끔 뭐 영상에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대본을 써놓고도 말을 한 번씩 저저저저저저 저럴 때가 있는데, 그래도 내 뜻만 전해진다면 상관이 없겠죠. 뭐 아무튼 간에 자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스킬 트리 이렇게 스림이랑 연환격 이 두 개는 이동기로 채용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길목 스킬들 있죠? 길목 스킬들은 꼭 하나씩 찍어주시고, 먼저 블랙아웃입니다. 얘는 기본기 중에서 진짜 세요. 쿨 타임도 짧고요. 자, 그 다음에 블렌딩 페인, 저는 요거는 남는 스포를 줬습니다. 남는 스포. 자, 그 다음에 딥더스크나 와일드 플라워예요. 와플은 탄식을 쓰면 써야 돼. 왜? 탄식 그 쿨 타임 그 몇 초 이상 그거 옵션을 받기 때문에 쓰면 좋습니다. 탄식은. 근데 저는 딥더스크를 쓸 거예요. 왜 그러냐? 저는 귀걸이가 탄식이 아닌 커스텀을 사용 중이니까는 저는 제가 더 쓰기 편한 딥더스크를 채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셰이커 블래스트예요. 솔직히 이거 쉐이커 정말 약해요. 근데 왜 쓰냐면은 우리는 그래도 일더는 해야 되니까 잡몹방 하나 정도는 정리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채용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폴, 뭐 얘는 뭐 아시죠? 예. 옛날에는 썼어. 근데 command로 쓰려니까는 막 얘 backstep 밟는 것 때문에 쓰기 힘들더라고. 그래서 패스. 라스트 오더 주력기입니다. 오버페이스 주력기입니다. 불스 스트 주력기입니다. 근데 불스를 안 찍을 수도 있어요. 안 찍어도 돼. 근데 저는 채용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스킬 쿨이 긴 거를 쓰면은 더 좋아요. command는 솔직히. 그리고 불스아이가 납도스를 쓰면은 이 긴 모션 channeling도 크게 뭐 저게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고 있고요. 카타르시스 역시 주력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풀바디 역시 주력기입니다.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티피를 한번 볼게요. 불스아이, 오버페이스, 라스트 오더, 그 다음에 쉐이커, 딥더스크, 블렌딩 페인까지 싹 다 좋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스포가 아마 남을 거예요. 티피가 남으면은 이거는 러스테일 하나 주세요. 왜 그러냐면은 이 용새끼들이랑 이 보스들 존내 방방 뛰어다니기 때문에 이 러스테일 걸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예, 주고요. 그 다음 하나 남는 거 뭐 쓸데없죠? 예, 기본기 좋습니다. 자, 이제 command를 설명할 건데, 블레이드는 정말 command 구성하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 납도술이라는 스킬의 메커니즘 때문인데, 자 보세요. 납도술이 일단 뭔지 알아야 되겠죠? 납도술은 한 스킬 모션에다가 스킬을 두 개를 넣는다고 보면 돼요. 자, 어떻게 되냐 봐봐. 라스트 오더만 쓰죠? 그러면은 딜표에는 분명히 라스트 오더 한 개만 찍힙니다.
어?
이런 씨.
아, thank you.
다시 라스트 오더만 쓰게 되면 분명히 딜표에는 라스트 오더 한 개만 찍힙니다. 보세요. 자, 보이시죠? 한 개만 딱 찍힙니다. 라스트 오더 한 개만 딱 찍혀요. 그죠? 근데 납도를 해볼게요. 자, 지금 스킬 쿨 두 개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납도를 친 거예요, 지금. 납도가 뭔지 이따가 설명해 줄 거예요. 일단 봐. 뭔지 효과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쳤죠? 어떻게 되냐? 보이시죠? 분명히 라스트 오더 하나만 그었음에도 불스아이 스킬 딜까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납도술입니다. 한 스킬 모션에 두 가지 스킬을 우겨넣는 거. 근데 이걸 어떻게 쓰느냐? 블레이드의 전직 스킬들, 블렌딩 페인, 그 다음에 오버페이스, 불스아이, 카타르시스 이런 것들 있죠. 얘네들은 납도가 가능한 스킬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불스아이가 있고, 그 다음에 카타르시스가 있고, 그죠? 이렇게 납도가 가능한 스킬들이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이용하는 거야. 어떻게 이용하냐면 납도를 많이 쓸 수 있으니까 납도를 할 수 있는 스킬은 딱 세 개밖에 없어. 자, 그래서 납도가 가능한 스킬이 뭐뭐 있느냐? 라스트 오더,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샷, 그 다음에 데이브레이크. 얘도 납도가 가능하기는 해. 근데 잘 안 써. 잘 안 쓰니까는 뭐 그냥 제끼고, 자 보시면 라스트 오더, 그 다음 스트레이트, 이 두 개가 메인 납도술 스킬들이에요. 아까 뭐라고 했죠? 한 번에 우겨넣는 게 가능하다 했죠. 그 다음에 스트에 우겨넣고 라스트 오더에 우겨넣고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메커니즘 이해했죠? 그럼 어떻게 command를 구성하면 되느냐? 납도술을 칠 스킬들 라스트 오더, 스트레이트 샷을 Z랑 Space bar로 넣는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블렌딩 페인으로 얘를 지금 앞에 Z를 놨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 앞에 Z Z 하면은 라스트 오더랑, 앞에 Z space 하면은 스트랑, 그 다음에 오버페이스, 오버페이스는 밑에 Z, 밑에 Z Z, 밑에 Z space, 이런 식으로 납도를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방향키만으로 우리는 스킬을 네 개가 아니고 여섯 개, 여덟 개, 열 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 키 한 번 입력하는 걸로 Z Z, 위 스페이스 스페이스 이런 식으로. 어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 스킬의 모션을 캔슬하고 이걸 하니까 위 Z Z 하면은 스킬 두 개가 나가는 거야. 위 Z Z, 위 스페이스 스페이스 하면은 이렇게 두 개가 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아래 앞에 Z space 이런 식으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메커니즘만 이해하면 진짜 쉬워. 얘 진짜 별거 없습니다, 블레이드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이유도 그겁니다. 얘네들은 납도가 되는 스킬이거든. 그러면은 스킬 쿨을 같이 보면 편하잖아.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스킬 보기가 편하니까. 지금 납도가 계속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풀 body의 경우는 이것도 굉장히 센 구십 제 빠따 스킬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것도 뭐 자기가 편한 대로 이런 식으로 command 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앞에 앞에 Z 사용 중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다시 설명할게요. 처음부터 천천히. 라스트 오더는 Z, 스트레이트 샷은 스페이스, 그 다음에 불스아이 위에 Z, 카타르시스 위에 스페이스, 그 다음에 블렌딩 페인 앞 Z, 오버페이스 아래 Z, 이렇게 쓰면은 이 방향키 네 개만으로 한 번 누르는 것만으로도 두 개, 네 개, 여섯 개, 여덟 개, 뭐 열여섯 개, 서른두 개 계속 늘려갈 수 있는 거예요. 블레이드는 이 납도술이라는 이 메커니즘 하나. 자, 그러면은 나머지 이제 기본기 쪽, 그러니까는 납도술 안 쓰는 쪽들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블랙아웃은 앞에 스페이스를 씁니다. 그리고 딥더스크는 아도겐, 아도겐이죠. 아도겐 아래 앞 Z, 아래 앞 Z로 사용 중입니다. 왜 그러냐면 모션도 이렇게 올려서 찍잖아. 이렇게 올려서 앞으로 찍잖아. 그죠? 그래서 앞, 아래 앞 Z. 자, 그 다음에 쉐이커 보시면 원반이 숑 돌죠. 이렇게 숑, 이렇게 숑 돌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Z. 스킬들의 모션들을 형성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나가죠. 보죠? 자, 이렇게 나갈 겁니다. 자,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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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왼쪽 오른쪽 Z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간단하죠? 그 다음에 저는 이것들을 어떻게 쓰냐면은 쉐이커, 블랙아웃, 딥더스크, 저는 이렇게 세 개를 같이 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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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시동 걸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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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고 이렇게 하면은, 자, 출혈색 산 거 보셨죠? 이런 식으로 씁니다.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블레이드 거 command 설정 정말 쉽죠? 진짜 별거 없어요. 그래서 본기동 요거 쓰는 거 어려워하지 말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사람은 이거 설명 안 했네.
아, thank you.
자, 물론 스킬 쿨이 돌면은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아요. 당연히 좋은데 이 스트레이트 샷, 이 스트레이트 샷은 블레이드의 정말 메인 주력기이고 탈리도 다 채용할 거예요. 그래서 이 탈리를 보시면은 납도술 연계 성공 시 공격력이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래서 애지간하면 스트레이트 샷은 쿨이 돌면은 얘라도 섞어주세요. 얘네 둘이라도. 얘네 둘이라도 꼭꼭 섞어주세요. 블렌딩 페인은 정말 쿨이 짧은 편이에요. 보시면 오 초밖에 안 됩니다. 오 초. 그래서 자, 이렇게 뭐 딜을 했어. 딜을 했다 치자고. 이렇게.
이렇게 딜을 계속 치고 있습니다. 아, 딜을 치죠. 자, 치죠. 자, 지금 카타르시스 왔죠. 카타르시스는 그냥 쓰자고, 그죠? 그런데 나 이것도 막 쓰고 이렇게 했는데, 어, 스트는 불이 들어왔어. 근데 섞을 게 없잖아. 그러면은 스트레이트 샷은 그래도 이거라도 섞어주라고. 이거라도. 그럼 스트레이트 샷에 오 퍼센트가 더 붙습니다, 딜이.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샷은 꼭 섞어주는 버릇을 하자. 그래서 블렌딩 페인을 채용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자, 이러면 끝입니다. 정말 별거 없죠. 블레이드, 납도 이런 메커니즘 때문에 command, 본기 동상하기가 굉장히 편한 직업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다들 쫄지 말고 내 거 영상 보고 어이 한 번씩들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도탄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음마 이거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하나 부탁드리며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요.